야, 우리 매장 앞에다 붙여놓자.
됐어. 이런 느낌. 들어간 거 같지 않아? 오, 이렇게 해야 돼. 너로 넣어야겠다. 그냥 그렇게 찍어. 이렇게 들고 찍어.
내가 너네가 물건
그때도 진짜 충격이었는데.
에이미 얘기가?
에이미 얘기가 충격이지.
왜요?
맞춤한 날짜에 딱 계획한 대로 만들어졌다는 게 그걸 왜 말하냐고. 팬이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고 약간 찐바가지야 진짜. 너무 신기해. 내가 가지고 있는 괜찮다? 근데 갑자기 저 잡버스 와가지고 혼자 본다고. 베이비.
그럼 그거는 승환 선배님도 던졌대요.
어.
스타일. 나도 그거 인스타 다닐 때.
안 친해지지 않을 수 있어. 굳이 막 친해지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개인 의견 잘 알아서 하고.
그게 그런 스타일이다.
근데 또 그렇게 되기에는 자기 할 말은 너무 잘해.
응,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.
어. 그래서 그때 되게 미숙하다고 했는데 되게 좋게 생각했던 때가 있어. 그분이 다시 그리고 막 그때 막 강박하고 막 이럴 때여가지고 아, 너무 많이 했어.
아, 진짜?
강박하고 막 너무 그 사람이 지금 뭐 잘못 나고 이럴 때 그 지금
그냥 그리고 그날 가능성 있거든, 할 가능성.
근데 그리고 이렇게 세상에 하루만 잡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생기는데
진정해 진짜.
생일이 이미 있는 생일이야.
생일을 바꾸는 거야.
생일 바꿔도 안 돼요.
어떻게 바꿔?
그냥 막 무작위로 바꿔도 안 된다. 뭘 해도 안 돼. 실제로 있는 생일에도 안 되고 생일을 그리고 다르게 바꿔도 안 돼.
아니야. 생일을 있는 숫자로 바꾸면 안 되고 내 말은 5678년 이렇게 해야 돼.
어?
진짜 내 말 맞아. 너 그거 회원가입 안 되는 거 아니야.
내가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0000000 5천 그렇게 하라고?
0이니까 안 되지, 그거는. 아니, 하지 마, 하지 마. 안 돼. 내가 아니, 내가 해, 뭐.
아, 내가 언니 한번 해볼게. 아니, 내가 그래 한번 해볼래.
야, 뭐 그 웃겨단다. 내가 그거를 약간 주변 친구한테 비밀번호 까먹었는데 너무 들어오고 싶은 거야. 근데 찾기를 해도 내일 해도 안 받는 거야. 동영상 없으니까. 친구한테 말했어. 야, 568라고 해. <laughs> 저기 54년 태어났다고 있으면 자기 생일이 많으면 몇 년이 지금 그 겹치고 되냐?
생긴 거 아니야?
근데 되는 거야.
아, 그게 문제구나.
그러니까 겹치지가 않으면 되는데 그게 실제적인 실현 가능한 숫자이면 당연히 겹치는 거야.
아,
뭐 1989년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나 그거 너무 그랬다니까. 이렇게 많아. 아니, 야, 나 절대 기억 못해 이거.
언니도 그렇게 해놓는 거야? 집 한번 해봐야지.
되는 거 아니야?
될 것 같아. 그래서 참 이런 사이트조차도 참 너무 막 한국스러워가지고 그지 같은 얘기.
응. 세 가지 는 건가?
퇴직금? 퇴직금은 이제 그 달달이 쌓인 게 들어오는 거야.
아, 야무지게 사보자. 나 이름 뭔지 알아? 권띵동이야.
진짜.
<laughs> 이거 이름 실명 확인 안 해. 이거 이름 권띵동이야. 권띵동님 환영합니다. 이거 떼어놔.
됐어. 됐어.
된다니까. 너 몇 년이라 그랬어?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.
546907.
너 오늘 나 잘 만났다. 너 그거 가입하려고 안 하네.
미쳤네. 나 최초에 어떻게 가입했냐?
진짜 개웃기네, 진짜. 그러니까 그때는 사람이 별로 없었나, 모수가 별로 없었나 보지. 무슨 이제 관리자가 없어서 회원가입조차 안 된다고 유언비어 만들 뻔했어.
아, 근데 진짜 관리자 없는 것 같아요.
관리자는 없지. 근데 회원가입이 안 되진 않아.
거기 카페 23가 거기서 하는 것 같던데, 그 돈 받고.
영주 씨가 나가거든. 아니, 그러니까 육아휴직 들어가거든.
음.
교과서인데? 이거 아닌가 보네. 없네.
없어, 지금.
근데 여기는 편집자 아니야? 편집자?
길더시?
아니, 그러니까 이 종이 편집자.
어, 그렇긴 한데, 이제 뭔가 공통의 어떤 그런 사이트가 돼버려가지고. 그거 빼고 없지 않아요? 나 그런 생각도 잠깐 해봤다.
아.
그냥 쉬는 김에 그 부동산 그거 공부 한번 해볼까? 어차피 일은 오래 못하니까.
해.
<laughs> 진짜 그거.
아니, 뭐 저기 해.
공인중개사, 공인중개사.
해. 화이팅, 화이팅. 존나 박 터지는 거 아니지? 좀 게을른 거 알지? 해.
근데 나중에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
나중에 뭐?
어차피 출판사 일은 오래 못하고.
그럼 어떡해? 갑자기 나가 떨어져야 돼?
갑자기 나가 떨어질 수도 있는 데가 여기인 것 같아요. 솔직히 난 동력에서 그렇게 사람 자른 것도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. 그 이사님이 참 자기의 어떤 그 일을 유지하기 위해 건물 관리도 하고 뭐 경기 터지면 경기 그걸 내가 이제 계속 그렇게 하시는 게 내가 봤을 때 아, 이거 하자 하자 하자.
응. 응. 아, 너 그런 것도 다 봤지.
내가 그래서 그냥 건물 관리가 따로 있는 게 어.
맞아, 맞아.
근데 내가 말하는 그 핵심은 그거 말고 이 친구
그렇지 않은데? 근데 너가 하는 거
확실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어떤 팀은 디자인 팀은 가게 되고 하는 일이 없는 것 같고 어떤 팀은 첫 번째 친구들로 무조건 여기는 영어로 해야 돼.
자고
근데 내가 그런 거 말하는 여기.